파란색으로 바꿔봐야 돼. 이거?
뭐 보이지가 않네. 신경.
아니, 파란색 어.
뭐지? 신경. 꼬챙이.
우리 가야 될 것 같아.
나가.
오빠, 우리 가요.
이렇게.
잡았어?
오, 얘 치킨 사이즈.
됐다, 됐다, 됐다. 나도 왔다.
어?
나도 왔는데 사이즈 작아.
아, 여기 다 똑같은 것 같아.
그러니까 사이즈가 너무 작은데? 아, 너무 작다 이거.
프랑스 요리 해준다 그랬는데, 걔는 우럭이 아니야.
우럭. 가라. 여기. 아, 왔다. 이거 좀 사이즈 되는데?
오, 사이즈.
오, 아, 좀 풀어야 되는데?
얘가 갑자기 이거.
괜찮다. 얘는 괜찮다. 얘는 사이즈 좀 되는데? 이거 봐, 형. <laughs>
이거, 오늘 첫 개구리.
아, 어우, 힘 좀 쓰는데 얘는?
어, 힘쓰네.
얘 놀 같아. 놀이겠지? 놀이 아니면은 또 이런 거를 볼, 오, 오씨, 이거 왜 이래?
오. 야, 크다. 엄청 크다. 못 자다.
엄청 크다고 이게?
응.
나 이 로드 쓰면은 뭐 CR이 가늠이 안 돼.
5자급인데 거의?
오, 놀! 놀 이 정도면 괜찮다.
오, nice, nice, nice.
와! 놀 사이즈. 와, 오늘, 이번 시즌 최고다. 와! 와, 씨, 놀래미.
반암 아직 살아있어.
너 이제. 응. 21, 42, 5자. 빅 사이즈.
아, 풀렸다.
사이즈 돼?
아, 짜증나. 풀렸어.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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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와, 더블 히트.
거기 있어, 거기 있어.
<laughs>
풀렸어, 풀렸어.
아, 좀 실패 좀 쓸 수 있는 급이었으면 좋겠다.
아, 더블 히트네.
아, 뽑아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윤상이 형 거를 다시 한번 찍어야겠다.
아, 얘는 조금.
아씨, 그래? 진주 거 가서 찍어야겠다.
어, 얘는 조금.
드랙 좀 치고 나가?
깜짝 놀랐어. 우럭이야.
괜찮다. 사이즈가 괜찮은데, 되게?
이래서 감았어.
네. 아, 나이스, 나이스.
뭔가 했어?
우럭. 우럭 사이즈 좋은데?
와. 오. 아!
소고기가 나에게 오기를. <laughs>
어?
와, 되게 못 피겠는데.
아씨, 나 이거 왜 자꾸 빠지지?
입질 좀 세게 와, 여기.
세게 와?
응.
여기서 좀.
나는 왜 세게 안 오는 거지?
어허, 어허.
오, 나이스.
와, 미쳤다.
어, 아씨.
아, 윤상이 형 잡았다.
아, 잘 빠지네.
짜치네. 어?
그죠? 왔어, 왔어.
가야겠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이것도 우럭 같은데?
우럭 같다고?
아, 우럭만 잡네?
짜증나게 하네. 우럭만 잡네?
아, 우럭만 잡네?
아, 그거 킵해도 되겠다.
아, 바늘 없는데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
나이스, 나이스.
아, 나도 그냥 그런 사이즈다, 이거.
와, 내 왜? 아, 너무 많이
사이즈 작어.
아, 이거 계속 피싱 해야 돼?
해, 형. 킵 사이즈면 해.
지금 이런 게 벌써 5마리가 있다는 거야.
20 넘어?
자, 얘 살려줘.
와, 형. 형, 놀래미 올해 최소. 놀래미 최소.
크긴 크다, 진짜.
나 지금 놀래미 잡으면 계속 고만한 거만 잡아.
살려줄게요.
아, 아삼삼한 사이즈 같은데.
아, 형 몰라. 또 올라오면서 또 사이즈가
아니야, 대부분은 아닌데.
대물은 아니야?
오우, 훌륭해, 훌륭해. 이 정도면 훌륭해.
어, 괜찮은데요?
이 정도면 훌륭해.
사이즈? 나쁘지 않아.
어우, 그래도 되게 크다, 야.
어, 그 정도면 괜찮아. 아주, 아주 좋은.
윤호한테 저기 통구이 준비해놓으라 그랬는데.
아, 형 오늘 올라가지?
통구이용으로 준비해놓으라 그랬는데. 진짜 아삼삼한 사이즈가.
아, 작다.
우럭바 치면 우럭바.
작아, 작아, 작아. 너무 작은데? 야, 이거 너무 작아. 아, 오늘 나 오늘 아주 짜치들만 너무 잡는데? 살려줄게. 너무 왔는데?
천천히, 천천히.
나만 못 잡네. 나도 아, 나 빠졌다.
또 울어.
와, 이 정도 채비를 못 먹는 애들이면은 진짜 작다는 애들인데. 어, 윤상이 형 잡았네. 사이즈들이 뭐 다들 좀 웜이 밀린 것 같더라. 어, 나이스.
뭐지? 아니야, 아니야. 얘도 큰 건 아니야.
<laughs> 큰 놈만의 느낌이 있어.
어, 깍두기가 아니야.
어, 큰 놈만의 그 느낌이 있어.
얘도 뜰채형은 아닌 것 같아. 얘도 좀 버티는데?
그래?
조금 버티는데? 오!
어, 잡았다.
괜찮아요?
나도 잡았어!
오, 나이스.
씨발, 나만 못 잡어, 왜.
오! 훌륭해, 훌륭해. 이 정도면 훌륭해.
어, 울어?
여기 사진, 카메라 여기 뒤에. 와, 괜찮다, 그 정도면.
아, 이 정도면 훌륭해.
훌륭해. 아씨, 때리는데? 내 것도? 배만 타고 나오면 재밌네. 잡았어요? 형, 천천히 올려. 수중, 수중.
엄청 짧아.
여보, 자기 걸로 해. 남의 걸로 날로 먹으려고.
작더라도. 아, 켰는데, 진짜. 아,
나는 저거를 해야 되겠어.
속가네, 형. 너무 작은 애들 잡아봤자 뭐.
습관해야 돼. 아, 근데 다 고만고만해. 막 1cm 차이야.
오빠가 기분이 좋을 때는
그렇지.
장난 사이즈고,
자비롭지. 부처 윤상. <laughs> 부처 윤상. 자비로운 간.
아, 오늘 기분이 별로 안 좋다.
그치.
그러면은,
아, 느낌이 좋지 않아. 나는 바늘 다 썼어. 바늘, 아니, 형, 놔둬봐. 나 저기 뭐 애기 좀 한번 내려보게. 궁금하다. 어, 빠졌다. 빠졌네. 어, 뭐지? 뭐 갖고 오는 것 같은데?
어?
뭐 갖고 오는 것 같아.
문어면 대박인데?
아니야, 문어는 아니고 뭔가 작은 친구야.
쓰레기.
큰 친구는 아니야. 뭐지? 이거 뭐야, 이거? 멍게인가? 형, 이거 미더덕 아니야?
버려.
아, 저번 주에 나 그거 잡았어. 그런 거, 그 돌 같은 거야. 근데 그거 저 손으로 짜잖아. 그럼 거기서 무슨 물 나온다?
<laughs> 그렇네? 이거 뭐야, 미더덕 같은데?
아, 저번 주에
느낌이 좋지. 뭔가 좀 찝찝한 친구인데, 저거? 내가 봤을 때 내가 좀 로드가, 아, 니 많이 했네.
이거 벨 쳤어. 어. 나 많이
많이 잡았네, 너.
오늘 기분 좋아서 장식 많이 했다.
어? 지구 걸었네? 지구를 걸었어? 빨았어.
아, 역시 짰어.
벨로면 되는구만.
가재 많어?
과제 많아요. 어? 어, 이거 사이즈.
아니야, 사이즈 안 나.
아니, 내 거. <laughs> 어, 아닌가?
아, 미안해.
이거 꼴뚜기 모양
내가 너무 쏠려버렸네.
아니야, 아니야.
나오는 웜은 없나?
어?
그런 거는 없어.
우럭 입에서 꼴뚜기가 두 마리가 나왔거든?
꼴뚜기염 있잖아. 저거 뭐야.
어?
사이즈가 별론데?
아, 너는 강생이다.
와, 형, 나 이거 봐. 요만한 거 나온다.
나도 그만해.
보내야겠다, 이 친구.
피가 검은색인가?
그럴 수도 있지.
찬이, 찬, 찬,
어, 야, 니거 사이즈 되는데?
찬이, 찬이. 우럭인 것 같아.
갈게.
나 육지도움.
아, 버려요.
기다려, 좀 천천히.
아, 육지도움이야, 쟤.
그러니까 그걸 버려야 돼요.
아, 작아, 역시.
크진 않은 것 같아.
아, 별로네. 별로 크진 않네.
네, 작다.
그렇네.
놔줘야겠다.
어, 놀.
놀이야?
아이고, 이거 놔줘.
아니, 여기 왜 이렇게 많이 나와? 고기? 큰 건 안 나오는데.
기분 좋아, 킵.
아, 괜찮은데, 사이즈?
야, 놀래미 좀 괜찮은 거 나왔어.
나쁘지 않아, 그 정도면. 나쁘지 않아.
집에서 한번 해먹을 만한. 내가 생각이 짧았어.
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어, 왔어, 왔어. 어, 이거 좀 놀 같다. 놀. 느낌 놀이야. 탁탁탁탁탁 하는 게.
어, 괜찮아 보이는데, 이거.
근데 다른 게 올라올지도 몰라. 놀이 아니라.
후기를
뭐라고요?
후기를.
야, 작은 애들 같은데? 우럭이다, 우럭이야, 우럭. 어, 횟집 사이즈.
나는 아예 이게 안 오네, 입질이 안 오네.
근데 형들이 뭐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놔줘도 될 것 같기도 한데.
나쁘지 않은데? 20은 넘을 것 같다.
저런 드립 좋지 않은데? <laughs> 어, 다들 많이 잡고 있어.
더블 입질입니다요.
22 정도입니다. 예. 살려줘야겠다. 아, 이거 불에 다시 넣어줘. 많이 나오진 않았어, 이 친구. 가라.
올릴 필요, 그래서 오케이. 이거는 킵해도 되겠다.
딱 그만. 만들기 전에 해놔야지.
그러니까. 나 여기 뒤에 근데 아까 다 뺐지? 우와, 씨, 너무 많이 잡았는데?
별로 안 많아갖고 우럭이나.
큰 놈들을 심해를 좀 해볼까?
꼬랑지 쪽을 오픈시켰어? 보이지가 않네, 신경. 뭐지? 신경. 꼬챙이. 아씨, 꼬챙이. 아, 꼬챙이 없어졌어. 아씨.
멍꼬챙이.
신경심의 꼬챙이.
희망인가?
어? 아, 젠장. 아니, 꼬챙이가 언제 빠졌지? 아씨, 그지 같네.
뭐야, 무슨 나 쉽지 않아?
금방 가라앉네. 뜨지가 않네. 갖고 와봐.
야, 우럭 매운탕.
징그러워.
해삼!
아, 해삼이다!
와, 해삼!
나 망탱 있어.
<laughs> 해삼!
너 뭐 잡은 거야?
해삼, 해삼.
와, 해삼 잡았네. 오케이, 나이스.
내일 넘어와.
여기다 넣어, 빨리.
거기더라고?
잘 넣어야 돼. 잘 넣어야 돼.
어어.
아, 이게 해삼이야?
<laughs> 해삼.
엄청 징그럽게 생겨가지고. 해삼이야.
맛있어?
먹자.
우와, 빨리 가네.
근데 이제 가다 보니까 피곤하고 이러다 보니까 생각이 안 나는 거야. 원래 다 먹으면 되지.